발리에 일주일 더 살았다가 세상에 내가 봤을 때 영어 마스터 하겠다 얘.
How many of you?
Yes.
How many?
영어 마스터 하겠다 얘. 안녕하세요. 아니, 양치질 문제가 아니고 나 탄 거 보여줄게. 나 지금 여기 얼굴 탄 거 보여? 여기랑? 피부 진정 문제가 아니고 뭐를 발라도 안 돼 지금. 아, 아파. 잠시 나가볼까요? 아니, 어제 햇빛이 존나 뜨거운 거야. 오늘은 좀 덜하네. 오늘은 아예 안 뜨겁네. 그냥 그냥 이 한 번 탄 걸로 이거 봐. 어제는 더 심했는데 오늘은 조금 괜찮아졌는데, 제가 원래 피부가 까만 줄 알았거든요. 야, 난 하얀 피부더만. 이거 봐. 아, 진짜 고통스러워. 아, 미친년이 어제 그 익어가는지도 모르고 호텔 선베드에 누워가지고 큐플레이 때리고 앉아있고. 아. 주메이라 발리 어때요? 발리 중에 제일 괜찮나요? 솔직히 지금 저희가 발리에서 그래도 비싼 호텔은 다 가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몇 군데는 가봤어. 만다파에 이 박 있었지, 리젠트에 일 박 했지, 여기 주메이라 발리 이 박 했지, 저번에 림바 아야나 갔었지, 뭐 이것저것 갔었는데 난 솔직히 주메이라 발리는 그냥 마지막에 거쳐가는 숙소로 좋고 리젠트가 너무 좋았어. 생각보다. 리젠트가 일 박에 칠십 얼마야. 근데 수영장도 그렇고 방 컨디션도 그렇고 어, 리젠트가 너무 좋더라. 근데 리젠트가 알고 보니까 생긴 지가 일 년밖에 안 됐대. 그래가지고 깔끔했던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근데 서비스나 고객의 응대나 빠른 거라든지 그런 거는 만다파가 진짜 빠른데, 만다파는 이 박에 오백 주고 가기에는 너무 분하잖아. 진짜 빨라. 거기는 투숙객보다 직원 수가 더 많대요. 근데 여기 주메이라 발리는 뭔가 되게 많이 변한 것 같아. 여기가 수지타산이 안 맞나 봐. 우리가 신혼여행 때 왔을 때는 막 가방도 주고 모자도 주고 조식도 먹을거리가 되게 많았거든. 근데 수지타산이 안 맞나 봐. 뭔가 조식도 좀 바뀌고 가방이랑 모자도 안 주고. 이 호텔이 좀 힘든가? 자기! 버기 부를게. 이거 뭐야. 직원이 없으니까 전화. 어? Excuse me. Buggy please. Breakfast three three zero two. Thank you. 아, 전화도 전화기가 이상한 거야. 왜 안 끊겨? 아, 됐다. 얘 여기 오니까 발음을 왜 꼬게 되니? 그냥 쓰리쓰리제로투 그러면 되는데 뭔가 여기가 약간 해외라 그런지 발음을 저도 모르게 살짝 꼬게 되네요. 쓰리쓰리제로투.
오늘도 가서 welcome drink 먹을 거예요. 일단 아메리카노 한 잔에다가 어우 아파라 하고 싶은 생각도 없어.
너 알로에 발랐어?
조금 발랐어.
어떻게 할 거야?
뭐를?
열두 시에 그 기사님 오면은 뭐 어디 가? 해야 돼?
열두 시에 기사님 오면 아우 나 근데 저기 수영장에 누워있기가 무서워.
나도 그래.
어, 우리 어디가? 새벽 한 시까지 뭐해?
나도 무슨
우리가 열두 시에 체크아웃을 하고 여기 호텔에서 여섯 시간을 있을 수 있어. 근데 수영장을 여섯 시간 즐길 수 있거든? 어 근데 공짜로 얘 즐기라는데도 무서운 거야.
그래도 많이 가라앉았어, 진짜.
난 이제 아파. 자 완전 완전 무장인데 완전 무장.
어, 어제 이후로 나 진짜 병원 가야 되나 싶었어.
우리 어제 의사도 부를 뻔했다니까.
응.
아, 숙소 셋 중 하나 추천해줘요. 그러면 나는 리젠트? 어, 영어 못해도 괜찮아요. 저 진짜 영어 수준 최하위 중에 하위거든요. 근데 어머 되더라? 팝하고 번역 이런 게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몇 번 얘기하면 알아, 알아듣던데? 어, yes, thank you. Thank you. Have a good day. Have a good day가 뭐지? 여보, have a good day가 뭐야? Have a good day? 어디 들어봤는데? Have a good night. Have a good day. 아, have a good day가 뭐냐고. 잠깐만. 아, 어머, 헉, 내 영어 늘은 거 봐. 어, 나도 모르게 have a good day 그랬어. 어머나, 야, 영어 늘은 거 봐, 세상에. 미친 거 아니야? 얘 발리에 일주일 더 살았다가 세상에 내가 봤을 때 영어 마스터 하겠다, 얘.
How many of you?
예.
How many?
영어 마스터 하겠다, 얘.
Uh, how many of you? Five.
What?
How, how many of you? How many?
How many? Thank you. Thank you. Oh, yeah.
<laughs> So what would you like to have?
Oh.
Um, any coffee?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two, 어, welcome drink two. 음, 체크인, welcome drink.
We do have it here. Come, yeah, I show you here.
What? 뭐래?
We have it here.
몰라. 어제는, 어젠 주더니 왜 그래? What? Excuse me. Um, smoking.
Yes, I'll get the ashtray for you.
아, Tray?
말하기 전에 갔는데?
Tray라 그러나? Thank you. 어, 예. Thank you. Excuse me. This one, please.
One more?
Yes, thank you.
너무 맛있다. 이거라고. 이거라니까 welcome drink가. 이거야. 어, 너무 맛있잖아. 이 맛을 아무도 흉내낼 수가 없다니까. 그리고 발리 커피는 여러분 빨대로 먹으면 약간 쓰거든? 그냥 마시면 또 맛이 달라. 참 발리 커피가 이상해. 빨대로 마시면서 여보, 제가 원샷 했어요. Welcome drink. 이게 약간 무슨 맛이냐면 약간 자몽, 몬스터 하얀 색깔이랑 자몽이랑 섞은, 느, 섞은 느낌? 자기 저거 뺏으라고. 미친년 같아. 나 지금 노래소리가 거슬린다는 말이 뭔지 몰랐거든, 어제만 해도. 여러분들 때문에 나도 약간 노래소리가 뭔가 지금 약간 병 걸릴 것 같은 노래야.
정신병 걸리고 저거.
없는 병도 약간 키워줄 것 같은? 저게 빨리 배부르게 하는 노래인가? 인연들 조금 덜, 덜 먹으라고? 가스라이팅 시켜가지고 배부르게 만드는 건가? 내가 봤을 때 체리 귀에다가 하루 종일 틀어줘야 될 노래네. 그러니까 호텔은 똑똑하다. 일부러 반복 재생 시켜가지고 사람 입맛 없게 만들고. 잔잔한데 뭔가 거슬린다니까? 허리도 꼿꼿이 피시고 지금 치시는 거 봐봐. 저, 저 허리 꼿꼿하신 거 봐, 세상에. 얘 우리였으면 벌써 굽었다. 쟤도 지금 홀린 거야, 저 꼬맹이도. 꼬맹이 한 명 또 홀렸네. 매혹 당했네, 쟤네도. 어머, 세상에. 그만! 그만해. 어, 그만해!
조용히 해.
노래 얘기 누가 꺼냈니? 나 아무도 모르고 있었거든?
그래도 저거 저작권 없잖아.
저기 저작권은 있을 리가, 자기야. 나도 두들기면 저런 소리 나올 것 같아. 같이 치네. 저 매혹 당했네, 저거. 여기 당한 거야, 지금. 아우, 아우, 살았다. 아우, 애들이 살려줬네. 어. 어, 여행하는 동안 안 싸웠어. 출발할 때 싸웠어, 출발할 때. 어, 근데 길리섬 너무 좋더라. 아니, 길리섬이 너무 좋은데 단점이 있어. 말들이 좀 불쌍하긴 하더라. 물은 먹이면서 일 시키나? 아니야, 거기서 탄 게 아니고 어제 탄 거라니까, 여기서. 뭐야? 난 이렇게 탔고 냉냉이는 햇빛 알러지 올라왔어. 와, 공격 뒤집어져 진짜. 아, 자기야, 허니문은 주나봐. 가방, 모자.
아, 뭐야, 우리만 안 준 거 아니야?
허니문 아니야? 허니문만 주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야, 여러분들은 그래도 볼륨이라도 줄일 수 있지. 난 줄이지도 못한다고. 음, 발리벨리 괜찮아. 다행히 얘 타기만 했으니까 망정이지.
호텔에만
발리벨리 안 걸린 게 어디야. 야, 발리벨리 걸리면 완전 그 여행 망친다는데. 타기만 한 게 어디니 진짜. 그만해! 공격하지 마. 하, 여기에 바닷소리 까시. 그거 같아. 그 레오나르도 다빈치 나오는 영화 중에 그 공포 영화 뭐니? 그 정신병원 나오는 그 코난처럼 그 인셉션인가? 아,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인가? 셔터 아일랜드. 나 어디에 갇힌 것 같아요 지금. 지금 고막 공격 뒤집어지게 당하고 어디에 갇혀가지고 지금 주는 밥 먹고 뭔가 나 지금 구조 요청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좀 먹어. 해시브라운 더 시켜놓고 왜 안 먹어?
천천히 먹어야지. 누가 그렇게 급하게 먹나. 우아스럽지 못하게. 냉냉이 봐.
이거를 주는 이유가 있어. 이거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맛있어? 고급스럽게 먹는 거 봐, 세상에. 잘 먹네. 냉냉이랑 나랑은 입맛이 좀 달라요. 냉냉이는 약간 브런치 쪽 좋아하고 전 약간 한식 쪽 좋아하는데 저도 브런치를 또 잘 먹긴 해요.
나도 한식 좋아하는데 눈 뜨자마자 막 그런 찌개 이런 냄새 맡고 이런 게 싫은 거야.
냉냉이 딱 아침에 눈 떴는데 된장찌개 냄새 나고 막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 어, 끝났다 얘. 끝났다. 노래 끝났다. 뮤직 끝났다 얘.
철수다 철수.
음, 철수쇼.
바로 떠올라.
저 노래 녹음해가지고 체리 귀에다가 계속 들려주고 싶다. 아픈 애들 귀에다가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플레이해주고 싶어. 에이에스엠알. 야, 지금 다른 뮤직 준비하는 것 같으니까 아무 소리 하지도 말어. <coughs> 저 애기가 드디어 영혼을 꺼냈구나. 죽음의 무도. 아, 어, 이 언니 약간 카메라 욕심 있다. 아니, 이 언니 카메라 욕심 뒤집어져. 저 언니도 그 카메라 이렇게 들고 다니거든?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와, 배가 남아있어? 대박. 짠.
와,
보여주고 먹어야지.
응.
손바닥으로 가리고.
어.
이거 뭔데?
몰라.
설명해주고 먹어야지. 샤인머스켓?
음.
뭔데? 타임머신?
음, 맛있다.
무슨 맛인지를 알려줘야지.
맛있다, 맛있다.
그건 뭔 맛인데?
포도. 아, 아침마다 맨날 입맛이 없어가지고 큰일이다.
누가?
주식도 못 먹고 우리.
누가?
둘이.
미쳤나봐.
왜?
입맛이 없다고?
음.
그러기엔 계속 먹고 있는데.
아, 여기는 무슨 냅킨도 안 주고 물티슈도 안 주고 맨날.
맞아. 여기 발리 여행 오실 분들 여러분 물티슈 꼭 챙겨오세요. 물티슈. 여기는 물티슈가 너무 귀해. 물수건도 진짜 귀하고 물티슈도 귀하고. 왜 이렇게 오늘따라 더 늘어지지?
근데, 근데 여기 있으면서 아, 빨리 한국 가고 싶다는 생각이 한 번도 안 들었어.
저 노래가 약간 효과가 있네. 아무 의미 없는 노래는 아니었네. 음, 애기 잘생겼다. 저 집이 좀 사는 집이네. 애기 너무 귀엽다. 잘생겼어. 버버리 까쉬. 일단 아빠가 있어 보여. 롤렉스 금통에다가 루이비통 슬리퍼에다가 지금 맛이 나는데 다 애기가 있어 보이더라니까. 그러니까 어딜 가나 한국이나 어디든 다 스마트폰이 문제야. 애들이 다 애기들이 스마트폰으로 게임하고 있어. 음, 귀여워. 애기가 미모라니까. 쓰리, 쓰리, 제로, 투. Yes.
쓰리 쓰리 이런 거.
Five minutes. Five minutes. Thank you. 몰라, 여기 있으니까 발음 왜 꼬게 되니? 놓고 가는 거 없겠지? 예? Thank you. 어, 아. 노래 공격을 하도 당했나? 아, 피로가 막 몰려와. 아, 저 노래 듣고 더 피곤해졌어. 나 나가니까 노래 왜 멈춘 거야?
이 사람들한테 예, 저기 예약했어야 됐는데 저기 레스토랑.
아, 저기? 저기가 레스토랑이거든요. 저기 예약했었어야 되는데 못했어. 현지인 됐어, 씨발. 이민 올라 그런다. 왜? 어쩌라고. 제 친구도 발리 다녀왔는데 살이 다 탔대요. 다시는 안 가고 싶대요, 친구가. 어, 다시 오지 말라고 전해주세요. 안 오셔도 먹고 산다고 얘기해주세요. 어.
여보, 지금 어디에 손을 갖다 대는 거야? 무섭다. 어.
아, 왜 이래, 진짜. 아,
어허! 가만 안 있어.
아, 더럽게 왜 이래.
어허!
아, 치워라, 진짜.
어허! 여러분, 저도 이제 방송 끄고
아, 치우라고.
저희 한국에서 만나요. 사랑해주고 있지. 좋아? 그렇게 좋아?
아, 치워, 진짜 더러워.
그렇게 좋아? 그렇게 좋아?
아, 왜 이럴까, 진짜.
어허! 좋아 죽어 아주? 어?
아, 하지 말라고.
어. 어허! 좋아?
아, 더러워, 나.
좋아 죽어 아주. 여러분, 저희는 한국에서 만나요. 바이바이.
너는 보았니 그녀를? 그래서 눌렀니 구독 버튼. 꽃자.